쓰면서 놀아줄까?
빨리 분유 줘요, 엄마, 엄마.
알았어?
응. 진짜 분유다. 저 줘야죠, 저. 엄마가 먹으면 어떡해요, 분유를 절 줘야지. 아, 여기 있다.
여기에
냠냠냠냠, 냠냠.
내려주려고 한 건.
<laughs> 어질러 펴놔야지, 분유통을 이렇게. <laughs>
그러면은
이걸로 좋은 생각이 났어요, 엄마.
하지마!
이걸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.
안 돼.
하트 같은 거 말이에요. 기다려보세요.
안아줄게.
아이, 기다려. 하트 그릴 거예요, 저.
아이, 잠깐만 안아줄게.
안아줘요, 그럼. 아이, 하트 다 그렸는데 이거 없애면 어떡해요, 엄마. 하트잖아요, 하트.
뭐 하는 거야? 안아줄게.
알았어요. 응.
이 녀석, 그랬다가
왜요, 왜요?
너가 여기 어지럽혀놨잖아.
아이고, 엄마 들어가게 해주세요. 문 좀 열어주세요. 말 잘 들을게요, 엄마. 문 좀 열어주세요. 문 좀 열어주세요.
언제가 치워.
엄마, 말 진짜 잘 들을게요. 문 좀 열어주세요. 문 좀 열어주세요. 띵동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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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이제 말 잘 들을게. 고마워요, 엄마. 이제 말 잘 듣는 착한 아이가 될게요. 어때요? 영차, 영차.
알았어.
저는 말 잘 듣는 착한 아이가 될 거예요. 하지만 그 전에 여기서 여기, 아우, 뜨거워요, 엄마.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, 엄마. 뜨거워요.
그러게 뭐 하는 거니?
저 고기가 맛있어 보여서 먹으려고 그랬죠. 응.
안 된다. 빨리 들어와.
저기서 맛있는 것 좀 하나만 해주세요. 네? 맛있는 게 먹고 싶어요. 제발 좀 하나만 해주세요.
안 된다.
안 돼요?
안 된다.
그럼 저 이거 할 거예요. 여기 집이 좋으니까 별게 다 있네. 여기 넘어갈 수 있으려나 기다려봐. 에이, 안 넘어가지잖아. 아니, 넘어갈 수 있어. <laughs> 여기 뒤에도 있다. 나 잡아봐라.
뭐하니, 얘야.
엄마 이쪽으로 넘어와봐요.
저 넘어가고 싶은데 못 넘어가요, 엄마. 저 좀 넘겨주세요. 잘못했어요. 말 잘 들을게요. 들어가게 해주세요, 엄마. 엄마.
다시는 안 그러기로 했잖아.
엄마, 여기 담이 높아서 못 가요. 제발요. 진짜 말 잘 들을게요, 엄마.
아, 절대 안 열어줘야지.
담이 높아서 그래요. 제발 들어가게 해주세요.
안 돼.
엄마, 이런 게 어딨어요. 저 꼬치 먹고 있어요. 꼬치 먹을 거야, 그럼. 냠냠냠. 여기 와봐요.
그래라.
여기 와봐요. 응. 여기 와봐요, 엄마. 아, 진짜 날 내버려 둘 거예요.
이거는 먹어야지.
세상에 애기를 내려다 주는 사람이, 이렇게 내버려 두는 사람이 어딨어요.
너가 계속 그렇게 했잖니.
아유, 말 잘 들을게요.
알았어.
응, 그래요. <laughs>
여기 어지럽게 놓고 있었잖니.
여기 넘어가게 해주세요, 엄마. 집불이에요. 여기 담벼락, 여기 덮어가지고 못 넘어가고 있어요. 빨리요.
너 그럼 못 넘어가. 다 치워, 너가.
아유, 알았어. 아이, 치우는 게 어려운데.
다 치울 때까지. 다 치울 때까지 엄마는 가만히 있을 거다. 너가 안 치운 걸 엄마가 더 많이 치우는 걸 너는 그게 뭐가 힘드니?
다 치웠어요.
먹고나 있으면 어쩌니?
아니,
그럼 문 닫아버린다.
다 치웠어요, 엄마. 응. 요거 하나 안 치운 건 안 보이겠지. 다 치웠어요, 엄마.
장난치지 마라. 들어가야겠다.
아니, 아니에요. 다 치웠어요. 다 치웠어요. 다 치웠어요, 엄마. 다 치웠어요. 진짜 다 치웠어.
어, 그래.
응.
이젠 그러지 말아라. 아니면은 이 게임에서 엄마가 나갈 줄 알아라.
응. 알았어요. 용서해 주세요.
기다려봐. 엄마가 왜 여기에 걸렸니?
엄마도 내가 무거워서 못 넘어가나 봐요. 아, 나 왔다. 넘어갔다. 넘어갔다. 히히, 넘어갔다. 넘어갔다. 아야, 드디어. 엄마 트램플링이에요. 빨리 와요. 트램플링.
어디?
여기 트램플링 있어요.
아,
그거 제 거예요. 다 큰 어른이 트램플링 그렇게 하는 게 어딨어요.
알았어.
왜 점프가 높이 안 될까요?
엄마 이리 와봐요. 누가 더 점프 높이 하나 봐요.
그래?
저 이렇게 높이 해요. 봐봐요. 아니, 엄마 나보다 높이 점프하는 게 어딨어요.
아니야, 그렇게 돼.
저 옆으로 점프해서 2층으로 한 번에 올라가 봐야지. 쑥! 아야, 아야, 여기 점프 안 되네. 응. 이쪽으로 들어가야지. 영차, 영차. 엄마, 문 열어주세요. 집에 뭐 좋은 게 있으려나? 아유, 들어가야지. 엄마 집에 뭐 좋은 게 있어요? 아우, 목말라.
너가 보면 알겠지.
응, 응. 얼음, 여기 있다! 얼음물 마셔야지, 얼음물, 얼음물. <laughs> 차가운 거 마셔야지. 요거 우유 아니야, 우유 아니고 저 콜라 마셔야지, 콜라. 아니, 엄마 콜라가 안 꺼내져요. 저 높이 있어요. 콜라가 높이 있어서 안 꺼내져요. 아, 됐다, 됐다. <laughs> 콜라 먹어야지. 끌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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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까. 콜라 먹어야지. 엄마 몰래 콜라 먹어.
하지 마라!
아야, 왜요? 콜라 먹으면 안 돼요?
어.
왜 안 돼요? 응. 엄마 없을 때 올라가서 먹으면 모를 거야. 이렇게. 응. 엄마 몰래 여기. 어우, 무서워요. 엄마 안 그럴게요. 엄마 안 그럴게요. 콜라 안 먹을게요. 엄마 무서워요. 엄마 잘못했어요. 무서워요. 콜라 안 먹을게요. 콜라 안 먹을게요. 화내지 마세요, 엄마. 응.
알았어.
콜라 안 먹고 이거 우유 먹을게요. 우유. 우유. 응. 꿀꺽 꿀꺽 꿀꺽. 우유, 우유. 여기 앉아가지고 우유. 영차. 요 앞에다가 우유를 놓고 이걸 마셔야지. 엄마는 내가 뭘 마시는지 모를 거야. 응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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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안 할게요. 엄마 안 먹을게요. 진짜 안 먹을게요. 진짜 안 먹을게요. 진짜 안 먹을게요. 진짜 안 콜라 안 먹을게요. 여기 올려놓을게요. 안 먹을게요. 우유 먹을게요. 말 잘 들을게요. 엄마 화내지 말아요. 음악이 너무 무서워요. 깜짝 놀랐어요.
콜라는 버려버려야겠어.
알았어요. 우유만 먹을게요. 말 잘 듣는 어린이가 될게요.
자,
응. 아, 우유 먹었어요. 아유, 우유 먹었더니 졸려요. 이제 낮잠 자야 될 것 같아요, 엄마. 응.
그래. 내가 잘 데려다 줄게.
응, 빨리 데려다 줘요. 응.
아, 기다려봐. 가만히 있어야 되지.
응, 오케이. 이제 낮잠 자요.
자,
응.
나 짠,
응. 낮잠 자면 될 것 같아요. 응. 오케이. 여기 재워주세요.
기다려봐. 넌 아기니까 아기 침대 찾아볼게.
그래요. 아기 침대도 좋죠.
오케이, 오케이. 아이, 여기 저 넓은 데서 잘 거예요.
아기 침대가 어디?
저기 넓은 데, 조그만 데 말고 넓은 데서 잘 거라고요. 아기 침대 싫어요. 아기 침대 싫어. 넓은 침대에서 잘 거예요. 넓은 침대. 응. 에, 싫어. 여기 갇혀있는 거 싫어. 넓은 침대 좋아요. 안 더러워. 이제
나가면은 큰일 날 거다.
낮잠 잘래요. 우리 이제 이따가 해요. 낮잠 자고 좀 자고 좀 쉬었다가 해요. 어때요?
엄마는 너 바로 옆에서 잘 거야.
그래요.